전 세계 유일무이한 논란계의 다이소, 대한민국의 퍼스트레이디 김건희에 대해서 알아보자. 과연 그녀는 영웅일까? 악당일까? 생애. 김건희는 1972년 9월 2일 서울특별시 성동구 명일동에서 태어났다. 본명은 김명신으로 아버지 김광섭과 어머니 최은순 사이에서 셋째로 태어났다. 김건희는 어린 시절부터 예술과 문화에 깊은 관심을 가지며 성장했다. 1987년 김건희가 15세 되던 해에 아버지가 경기도 양평군청 공무원으로 재직 중 일찍 세상을 떠나셨다. 1991년 2월 명일여자고등학교를 졸업한 김건희는 예술에 대한 열정을 이어가기 위해 1992년 경기대학교 예체능대학 회화과에 입학하여 서양화를 전공했다. 대학 시절인 1995년 5월에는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입선하며 예술가로서의 재능을 인정받았다. 이후 이름을 김건희로 개명하고 2012년 3월 11일에는 당시 검사였던 윤석열 대통령과 결혼했다. 두 사람의 만남과 결혼 과정에 대해서는 여러 이야기가 전해지는데 스님의 소개로 인연을 맺었다는 설과 외가 어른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다. 어떤 경로로든 두 사람은 서로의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다. 남편인 윤석열의 경력이 발전함에 따라 김건희의 삶에도 큰 변화가 찾아왔다. 2017년 5월 19일 윤석열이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에 임명되었고 2019년 7월 25일에는 검찰총장에 취임했다.
검찰총장 윤석열.
2021년은 김건희에게도 중요한 해였다. 남편 윤석열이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국민의힘에 입당하면서 김건희의 역할도 주목받기 시작했다. 여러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생각과 입장을 밝히며 퍼스트 레이디로서의 준비를 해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남편 윤석열이 대통령으로 당선되면서 김건희는 대한민국의 퍼스트 레이디로서 새로운 시작을 알렸다. 논란! 줄리. 2021년 6월 30일 대한민국 정치계에 폭풍이 몰아쳤다. 김건희가 과거 줄리라는 이름으로 서울 역삼동의 한 호텔에서 접대부로 일했다는 의혹이 터져나온 것이다. 이른 새벽 한 언론 매체는 김건희와의 인터뷰를 공개했는데 김건희는 억울하다, 속상하다, 기가 막히다 며 강하게 부인했다.
저는 석사 학위 2개에 박사 학위까지 받았고 대학 강의와 사업에 매진했어요. 줄리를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었다고요.
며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한편 줄리 관련 전단지를 배포한 사람은 법원에서 벌금형을 받기도 했다. 논문 표절 논란. 김건희가 쓴 논문들이 표절 의혹에 휩싸이게 되었다. 그중 두 편은 2007년에 발표된 학술지 논문이고 나머지 한 편은 2008년에 제출한 박사학위 논문이었다. 김건희의 논문들은 문장의 문법이 엉망이고 한 문장이 5줄씩 이어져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수 없다고 했다. 심지어 중학생도 이런 문장은 쓰지 않는다며 읽다가 머리에 쥐가 날 지경이라고 한다. 논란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김건희의 논문 중 하나는 영어 제목에서 회원 유지를 멤버 유지로 번역하는 황당한 실수를 저질렀다. 이쯤 되면 번역기조차도 오고갈 수준이다. 학술지의 심사 과정은 어디로 갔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 게다가 표절 검사 결과 김건희의 논문 중 한 편은 표절률이 무려 43%에 달했다. 일반적으로 논문 통과 기준이 되는 표절률은 15% 이하인데 이 수치를 훨씬 뛰어넘은 것이다. 출처 표시 없이 다른 사람의 글을 가져온 부분도 여러 곳에서 발견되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논란.
검찰의 공소장에 따르면 2009년 12월부터 2012년 12월까지 약 3년 동안 도이치모터스 임직원들과 주가 조작 세력, 투자자문사, 증권사 직원들이 무려 91명의 명의로 된 157개의 계좌를 동원했다고 한다. 이들은 101건의 통정매매와 기장매매, 그리고 3083건의 실제 거래를 통해 주가를 2,000원 후반대에서 8,000원까지 끌어올리는 대담한 경제 범죄를 저질렀다. 검찰은 이들의 3년간의 시세조종 행위를 하나의 범죄로 보고 포괄일죄로 기소했다. 김건희는 주가 조작에 연루되었다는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며
단순히 투자를 맡겼다가 손해를 봤을 뿐이에요.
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2011년 서울대학교 인문대학 최고지도자 인문학과정에 제출한 이력서에는 도이치모터스 제품 및 디자인 전략팀 이사로 재직 중이라고 기재되어 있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측은 이사로 활동한 것은 맞지만 비상근의 무보수였다 고 해명했다. 그러나 대중들은 비상근이든 무보수든 이사면 이사 아닌가 라는 반응을 보이며 의혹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았다. 더욱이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인 최은순 씨와 도이치모터스 임원 A씨가 주가 조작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정황도 포착되었다. 2010년 두 사람이 같은 IP 주소로 동시에 주식 계좌에 접속한 것이다. 이는 시세조종의 핵심 단서인 동일 IP 거래에 해당한다. 특히 도이치모터스의 주가가 급등하던 2010년 11월 3일 최 씨는 6만 2천여 주를, A씨는 2만 5천여 주를 팔았는데 이 거대한 물량을 김건희가 단 1분도 채 되지 않아 모두 사들였다. 이쯤 되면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나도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다. 결국 함께 기소된 공범 7명은 모두 집행유예를 선고받았고 2차 시기에 선수 김모 씨와 전주 손모 씨는 무죄 판결을 받았다. 재판부는 손 씨에 대해 주가 조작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공모하여 매매한 것은 아니다 라고 판시했다. 이에 따라 김건희가 추후 기소되더라도 무죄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도 제기되었다. 명품백 수수 논란. 2022년 9월 김건희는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재미동포 최재영 목사로부터 300만 원 상당의 프랑스 명품 디올 레이디 디올 파우치를 받았다. 이전에도 위스키, 전통주, 샤넬 화장품, 책 8권 등 다양한 선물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서울의 소리가 공개한 영상에는 최재영 목사가 김건희에게 디올 파우치를 건네는 장면이 담겨 있었다. 김건희는
어우, 이런 거 자꾸 왜 사오세요?
며 마지못해 거절하는 듯했지만 결국 선물을 받았다. 최재영은 김 여사를 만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했지만 명품 선물을 준비했을 때에만 만남이 성사되었다고 주장했다. 게다가 몰래카메라로 촬영된 이 영상은 대통령 경호를 뚫고 촬영되었다는 점에서 보안 논란까지 일으켰다. 이후 검찰은 수사에 착수했으나 김건희에 대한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에 대해 불기소 처분을 내렸다. 명태균 게이트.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지난 2022년 6월 보궐선거 당시 명태균과 통화하며 공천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통화 내용에서 대통령 부부는 공관위에 김영선 일을 좀 해줘라 라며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부탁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고 한다. 놀랍게도 다음 날인 5월 10일 국민의힘은 김영선을 경남 창원시 의창구 후보로 공천했다. 그리고 김영선은 보궐선거에서 당당히 당선되었다. 우연치고는 너무나도 타이밍이 기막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2024년 총선을 앞두고 김건희 여사가 김영선의 공천 배제 사실을 미리 알고 2월 18일 명태균에게 연락해 이를 알렸다고 한다. 또 김영선에게는 텔레그램으로 지역구를 옮겨 출마하라고 조언했다는 것이다. 이에 김영선은 김해시 갑에 출마를 선언했지만 당에서 컷오프되자 주변인들에게 김건희 여사와 주고받은 메시지를 보여줬다는 소문도 돌았다. 이쯤 되면 대통령 부인이 공천에 직접 개입한 것 아니냐는 의혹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 물론 대통령실은 원론적인 답변을 한 것일 뿐 공천 결과에 영향은 없었다 고 해명했다. 또한 JTBC의 단독 보도로 명태균과 김건희 여사의 텔레그램 대화 내용이 공개되었다. 여기서 김 여사는 단수 공천이면 좋겠지만 경선이 원칙이라는 입장을 밝혔다고 한다. 하지만 공천 관련 대화를 나눈 것 자체가 문제라는 지적이 나온다. 대통령 배우자가 특정 후보의 공천에 관여하는 것은 명백한 정치 개입이기 때문이다. 여기에 더해 김영선 전 의원의 회계 책임자인 강혜경 씨의 폭로도 이어졌다. 강 씨는 명태균이 김건희 여사와의 통화 녹음을 들려주며 공천을 약속받았다고 주장했다. 또한 명태균이
대통령 부부에게 다 물어버릴 거야.
며 협박조로 말했다는 통화 녹취도 공개했다. 상황이 이렇게 복잡해지니 국민들은 이게 나라냐며 한숨을 내쉰다. 별명 화차 주인공. 김건희 여사의 경력과 이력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면서 일부에서는 김건희를 영화 화차의 주인공에 비유하기도 한다. 화차는 신분을 숨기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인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이러한 비교는 김건희의 과거와 현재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건드리 헵번. 김건희의 오드리 헵번 코스프레 논란 때문에 만들어진 별명이다. 헤브론 의료진으로부터 선천성 심장질환을 앓고 있는 소년의 소식을 들은 김건희 여사는 아이가 사는 가정을 따로 방문해 1에서 2시간 정도 머물며 소년의 상태를 확인하고 위로해주는 시간을 가졌다. 이후 아이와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몸이 불편한 아이를 안고 찍은 사진이 노골적으로 오드리 헵번의 사진을 따라한 듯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화제가 되었다. 마리 앙투아네트. 일부에서는 김건희 여사를 프랑스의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한다. 이는 김건희의 행보나 발언이 대중의 정서와 다소 거리가 있다는 지적에서 비롯된 것이다. 국민의힘 비대위원 김경율이 명품백 수수를 사과하라고 요구하며 김건희를 마리 앙투아네트에 비유했고
그 당시 마리 앙투아네트인가?
윤한 갈등의 원인이 되었다. 아킬레스건이. 아킬레스건이는 김건희의 이름과 그리스 신화 속 약점을 의미하는 아킬레스건을 결합한 별명이다. 정치적 이슈에서 김건희에 대한 사안들이 하나같이 모두 정치적 치명상을 부르는 것들이기 때문에 붙여졌다. 마이클 잭슨. 김건희의 외모 변화에 주목한 사람들은 마이클 잭슨에 빗대기도 한다. 마이클 잭슨을 닮은 여인이라고 안치환에게 디스당했다. 플라스틱 성형수술에 대한 추측에서 나온 것으로 보인다. 예전 김명신 시절의 얼굴과 완전히 달라진 것을 두고 성형 의혹과 최근 얼굴의 성형 자국들을 보고 붙여진 별명인데 실제로 말을 할 때 표정이 굳은 것 마냥 뻣뻣하고 얼굴도 무표정으로 자연스럽게 안 움직여져서 더더욱 기괴해 보인다. 그래서 자매품으로 불리는 별명은 플라스틱이다. 정규재도 플라스틱이라고 별명을 붙였다.